안녕하세요 여러분, 캘리탐험대입니다. 제가 삼 년 동안 실리콘밸리에서 일하면서 느낀 점, 한국에 비하면 많은 돈을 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의 삶이 쉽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일 첫 번째로 평균 연봉이 얼마나 정도 되냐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라고 여겨지는데요. 엔지니어를 기준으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실리콘밸리에는 엔지니어가 굉장히 많으니까요. 보통 학교를 졸업하고 새로 어, 신입사원으로 취직하는 사람들이 어, 십만에서 십이만을 받고 들어갑니다. 신입사원 치고는 굉장히 어, 많이 받고 들어갑니다. 실리콘밸리의 회사들은 엔지니어를 굉장히 우대를 해줘요. 그래서 뭐 몇 년 지나면 십오만, 이십만까지 찍는 사람을 봤는데, 왜 그렇게 많이 버는 사람들이 여기에서 생활하는 게 쉽지 않을까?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말씀드릴게요. 저같이 이제 여기에 집이 없는 사람들은 렌트를 주고 삽니다. 뭐 유학생들이나 그냥 어, 이민 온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목돈이 없거나 크레딧이 없기 때문에 무턱대고 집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서 어, 그 목돈을 마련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이제 살 곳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렌트를 많이 삽니다. 한국처럼 전세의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한 달 한 달 매달 어느 정도 돈을 내고 사는데, 미국에서 가장 살기 비싼 도시가 샌프란시스코래요. 그리고 산호세, 이 실리콘밸리 지역이라는 건데, 그만큼 여기가 overpriced 됐다 이거죠. 샌프란시스코에서 one bedroom의 집을 하나 구하려고 하면, 그것도 apartment예요. 아파트를 구하려고 한다면 한 달에 삼천삼백 불, 즉 삼백오십만 원 정도를 월세로 내야 돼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 그런 거를 내고 사람들이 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쟁은 더욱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고 월세가 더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연봉이 십만 불이라고 쳐요. 그 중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세금으로 뗍니다. 십만 불에서 삼십 퍼센트라고 하면 삼만 불, 그러니까 총 삼천만 원 세금으로 빠지는 거예요. 제 손에 떨어지는 거는 칠, 칠천만 원밖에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샌프란시스코 산다고 합시다. 그러면 한 달에 삼천삼백 불, 십이 개월 하면 사만 불 정도를 렌트로 써야 돼요. 나에게 떨어지는 거는 삼만 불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십만 불에서 삼만 불 세금으로 내고 사만 불 렌트로 깎이고 저한테 떨어지는 돈은 삼만 불밖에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월세를 안 내고 집을 사면 안 되나? 네, 맞습니다. 집을 사면 되는데 좋은 집이 일단 없고 집들이 너무 비쌉니다. 보통 집값이 팔억에서 구억 정도 하고요. 좋은 학군이나 좋은 이웃들이 있는 데서 살려면 보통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 해요. 또 down payment라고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미리 내고 어, 모기지를 하는데 그 돈을 마련하는 것도 힘들 뿐더러 그런 좋은 집은 경쟁이 많아요. 제가 아는 구글에서 일하는 형도 좋은 집을 구하려고 그 오픈 하우스 하는 날 시간 맞춰서 갔는데 그 이전에 한 시간 전부터 그 앞에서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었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추첨해서 빨리 뽑기 위해서 그 앞에서 텐트를 치고 숙박을 하기도 한대요. 예, 그 정도로 좋은 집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혹시 어, 마이클 무어 감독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감독 영화 중에 시코라는 영화가 있어요.
Trying to get my fingers out, and I just zipped, and it was that quick.
Of two of his fingers. Reattach the middle finger for sixty thousand dollars or do the ring finger for twelve thousand dollars.
It's an awful feeling to just try to put a value on on your body.
미국의 의료보험 제도에 대해서 어, 신랄한 비판을 한 영화거든요. 미국 의료보험 제도가 얼마나 파괴되어 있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돈을 병원에 지불해야 하는지 정말 어이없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는데 그게 실제로 있어요. 거의 실리콘밸리의 모든 어, company들은 자기 employee들한테 의료보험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 의료보험만 있다고 다 해결이 되는 거냐? 그것도 아니에요. Out of pocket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의료보험 회사에서 어느 정도 그 병원비를 커버해주지만 내 주머니에서 나가야 되는 돈이 또 있는 거예요. 백 퍼센트 다 커버해주진 않아요. 근데 그 나가는 돈이 한국에서 내는 돈보다 비싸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사랑니를 하나 뽑아야 된다고 한다면 보통 육백 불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의료보험이 있으면 사백 불을 그 의료보험 회사에서 내주고 제가 still 이백 불을 내야 되는 거예요. 한국은 훨씬 그거보다 싸잖아요. 네, 한국이 정말 의료, 의료가 쌉니다. 저희 경험을 이제 들려드리자면 제가 학생 때 맹장이 터져서 맹장 수술을 급하게 받아야 됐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맹장 수술을 하고 어, 맹장을 떼내고 거기 병원에서 이 박 삼 일인가 정도 이제 입원을 해서 있었는데 총 나온 금액이 오만 불이었어요. 그때 학생 보험이 있어서 망정이지 그게 없었으면 아마 저 완전 파산했을 거예요. 그 정도로 여기 의료, 의료는 의료비가 너무 미친 듯이 비싸서 여기는 안 다치는 게 돈을 버는 겁니다. 실리콘밸리라는 곳이 밖에서 보면 정말 기회의 땅같이 보이고 근무 환경도 너무 좋고 칼퇴근이고 돈 많이 받고 그렇게 보여도 실제로 여기서 살아보면 struggle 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생활이 그렇게 만만치만은 않아요. 그렇게 돈을 많이 받는다고 잘 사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일 년에 한 이억 정도는 벌어야지 중산층이라고 쳐주더라고요. 그만큼 정말 비싼 지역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어, 실리콘밸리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시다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들어가세요. Peace out.